그런데 곳곳에 어부들이 던져놓은 미끼가 널렸다. 문어의 200개가 넘는 예민한 빨판은 먹이를 감지하고 느끼는 역할도 한다. 보자기처럼 몸을 펼쳐 먹잇감을 에워싸며 사냥을 이어가는 문어. 머리가 좋은 아무리 큰 대왕 문어도 속수무책 힘 한 번 못 쓰고 끌려간다. 그 와중에 마지막까지 버티는 녀석도 있다. 빨판으로 바위를 붙잡고 버텨보지만 역부족이다. 바다의 사냥꾼 대왕문어도 사람들한테는 꼼짝없이 당한다.